매니저님, 시간 지금 괜찮으세요?
네. 네네네.
이번에 좀 친한 친구 결혼식 사회를 보게 돼서 제가 좀 정장을 한번 예쁘게 맞춰보고 싶어서 이렇게 부탁을 드리러 왔습니다.
그럼 시간이 괜찮으시면 저희 샘플도 있으니까 한번 같이 한번 입어보고 진행 한번 해보시죠.
네.
가시죠. 대리님이 어떤 느낌의 원단이 좋으신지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제가 몇 가지 추천해 드릴게요.
아무래도 결혼식 사회를 보는 거다 보니까 조금 튀는 것보다는 무난한 원단을 했으면 좋겠는데요.
네.
좀 차콜 그레이, 좀 이제 광택감이 좀 없는 느낌의 원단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라이트 그레이도 괜찮으시고요. 무난한 건 차콜 그레이가 조금 더 무난하다고 보시면 돼요.
저는 요게 제일 무난한 것 같아서 요 원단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이 원단으로 진행할게요.
네.
좀 편안하게 서주시고요.
네. 네.
제가 checking할게요. 살짝만 벌려주세요. 대리님은 핏은 어떻게 입고 싶으세요?
저는 좀 클래식하고 여유로운 핏으로 한번 입어보려고요. 네.
네, 그럼 거기에 맞게끔 제가 바지를 먼저 checking을 해야 되니까 바지를 먼저 드려볼게요.
네. 네.
대리님 이거 한번 입고 나오세요.
네.
지금 허리나 사이즈는 좀 어때요?
허리는 조금 이제 남는 것 같고 나머지 허벅지나 이런 데는 사이즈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네네.
네, 네.
괜찮아요? 허리는 크시면 제가 잡아드릴게요. 이거. 바지는 turn up 할 거예요? 아니면 일반으로 할 거예요?
네, turn up 하려고요.
네. 구두 끝선에 맞추겠습니다.
네.
상의 한번 드려볼게요.
네.
어때요? 지금 어깨나 지금 품 같은 경우에는 핏이 어때요?
전체적으로 이 위쪽은 조금 타이트한 것 같고 이쪽은 조금 품이 남는 것 같아서 그거 좀 한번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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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매 끝선도 셔츠가 살짝 보이게끔 제가 해드릴게요.
네.
품도 살짝만 제가 슬림하게 해드릴게요.
네.
어때요, 지금은?
좋습니다. 안감을 좀 그래도 좀 세련된 컬러를 했으니까 단추는 무난하게 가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네.
요렇게 차콜 그레이 원단이랑 안감이랑 단추 이렇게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